안녕하세요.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하이델 마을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밀실 업데이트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밀실 가는 법이라든지 말 파킹해야 되는 것, 그런 것들이 좀 변해서 전체적으로 좀 안내를 드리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밀실에 큰 변화가 있었잖아요. 나오는 몹 수는 줄어들지만 리젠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어요. 그러면서 밀실 효율이 되게 좋아졌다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사냥터 정보 잠깐 보면서 세렌디아 엘비아 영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술잔 때문에 핫해진 장소들이죠. 늪지 나가, 여기 풀에 지친 밤의 조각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늪지 포건, 눈물 짓는 밤의 조각 나오고요. 그리고 영원한 hot place, 오크 캠프, 진노하는 밤의 조각 나오는 요 세 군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사냥터를 가시면 반복 의뢰는 반드시 받아주셔야 돼요. 오크 캠프에도 반복 의뢰가 3개 있고, 늪지 포건에도 반복 의뢰 3개 있고, 늪지 나가 반복 의뢰 3개 있습니다. 제가 해보다 보니까 오크 캠프부터 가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크 캠프의 반복 의뢰를 받을 수 있는 오크 사냥꾼 버디에게 이동을 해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오크 사냥꾼 버디에게 왔는데요. 엘비아 영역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오크 사냥꾼 버디가 엘비아 영역 퀘스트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엘비아 영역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엘비아 영역으로 와서 오크 사냥꾼 버디에게 퀘스트를 받겠습니다.
신이 주신 능력.
퀘스트는 모두 3개거든요.
그래, 내가 바로 오크 사냥꾼 어디?
3개 다 받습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밀실 찾아가는 길 모르겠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ESC 키 누르고 모험 누르면 마르니의 밀실 개인 사냥터 리스트가 쭉 나옵니다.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고 자기가 가고자 하는 밀실, 예를 들어서 저는 오늘 오크 캠프를 갈 거잖아요. 오크 캠프 여기 아래쪽 화살표 클릭하면 오크 캠프로 가는 길 안내가 활성화됩니다. 이렇게 밀실 장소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밀실 장소로 이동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빛기둥이 인도한 근처로 왔더니 이렇게 엘비아 오크 캠프 입장 버튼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여기는 이전하고 똑같은 것 같죠? 예, 입장하는 곳은 똑같습니다. 말 파킹하는 곳도 똑같습니다. 말은 마르니 밀실 입장하는 곳 바로 보이는 이 다리 쪽에다가 세우시면 되겠죠? 앞에 고성, 무너진 고성 보이고, 요 앞에 고성터 보이고, 반대쪽에는 고성터인 것 같은데 성벽은 거의 남아있지 않은 이렇게 보입니다. 실제로 마르니의 밀실은 고성 아래쪽에 무너진 고성이 약간 있는 이쪽 터가 마르니의 밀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장에서 도는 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마르니의 밀실 입장했을 때 탑승물 요 다리 끝에다가 세워놓으면 잡템 처리하시기 가장 쉽겠죠. 그리고 야영지 바로 앞에다가 펼쳐서 필요한 버프들 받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음식하고 별채까지 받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은 그냥 보여드리는 거니까 별채 받지 않고 연금석도 뭐 필요하면 받지만 그닥 필요할 것 같진 않네요. 펫들 반드시 꺼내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설정이 하나 있습니다. 펫 기민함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마르니의 밀실이 효율이 좋아진 이유가 뭐냐 하면 펫들이 <laughs> 놀지 않고 일하기 때문에 효율이 좋아진 거라 펫을 기민함으로 바꿔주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반려동물 명령 아이콘 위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우클릭하시면 기민함, 신중함, 보통 바꿀 수 있다. 밀실에서는 기민함으로 설정해라. 이 부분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크 캠프에서는 아이템 획득 증가 주문서 상줌 쓰는 게 국룰이죠. 사냥하는 방법은 과거에는 양쪽을 왔다 갔다 했는데요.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한쪽만 돌면 돼요. 어차피 반대쪽엔 있지도 않습니다. 처음엔 어떻게 한다? 붉은 오크 감옥을 깨기만 합니다. 첫 번째 바퀴에서는 이거는 변화 없어요. 밀실 오크 사냥법은 제 이전 영상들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처음에는 오크 감옥만 깨면서 돕니다. 단 누구는 잡아줘야 돼요? 마법사는 잡아줘야죠. 마법사를 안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겨우겨우 오크 감옥을 깨서 탈출시킨 정령들이 마법사에 의해서 돌아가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오크 감옥만 깨고 나면 벌써 젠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와, 훌륭하죠? 어이구, 저 오크 마법사가 정령을 죽이러 가는데요. 막아야 됩니다. 자, 요렇게 계속 깨다 보면 뭐가 생긴다고 그랬죠? 네, 빛의 힘이 중첩되어 일정 시간 동안 검은 기운을 정화시킨다. 빛의 풍류가 생긴 겁니다. 이게 빛의 풍류가 생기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잡는 게 수월해지죠. 하지만 여전히 뭐에 포커스를 둬야 된다? 오크 감옥, 붉은 오크 감옥 깨는 것에 초점을 둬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요 밑에 보면 붉은 오크 광전사가 좀 많이 몰려 있어요. 이 붉은 오크 광전사 1K에 잡는 녀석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기는 신경 써서 잡아주시고 나머지 곳들 마법사 위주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돌아야 되느냐? 정령 무기가 나올 때까지 이런 스타일로 도셔야 됩니다. 오크 감옥을 위주로 하고 마법사는 반드시 잡아주고, 가다 보면 광전사가 있는데 광전사는 1퀘 몬스터이니까 신경 써서 잡아준다. 그거에 신경을 쓰면서 계속 돕니다. 언제까지? 정령이 나타날 때까지, 정령 버프 나오는 것까지. 보통 과거에는 밀실 한 군데 들어오면 거기서 1시간 동안 사냥하고 나가는 게 국룰이었잖아요. 왜냐하면 밀실은 1시간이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아까우니까요. 근데 이번에 밀실이 업데이트되면서 어떻게 됐죠? 네, 맞아요. 밀실을 사용하지 않는 중에는 밀실 시간이 충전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밀실 한 곳 들어왔다고 1시간 동안 지루하게 사냥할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들어요. 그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가장 빠르게 일일 퀘스트가 끝나는 게 있다면 그거 끝내고 나서 다른 쪽 일일 퀘스트 하러 가시면 어떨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 일일 퀘스트가 여기 다 있단 말입니다. 근데 굳이 다른 일일 퀘스트가 끝났는데 힘들게 끝나는 것, 그거를 위해서 다른 쪽 사냥을 못한다? 아닌 것 같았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오늘 세 군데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오크캠프랑 나가랑 포건이랑. 그 이유가 뭐냐 하면 1일 퀘스트가 먼저 끝나면 거기 끝내고 나서 다른 쪽 1일 퀘스트 하러 가는 겁니다. 오늘 눈치 좋으신 분들은 제가 처음에 1캐 받을 때 3개 다 받은 게 아니라는 거 보셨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그 전날 받아놨던 1캐가 남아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막 1캐 다 해야 돼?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얘기 드립니다. 드디어 거의 1000마리 다 잡아가는데 발타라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발타라를 먹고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정령 무기를 먹고요. 잡는 것은 똑같아요. 잡는 것은 똑같은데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다 줍고 가지 않습니다. 전에는 얘들이 흘리는 게 있었잖아요. 펫들이. 그거를 기다려서 주워주고 갔단 말입니다. 근데 이번에 개편된 밀실에서는 흘리는 게 있어도 그냥 갑니다. 왜 그러느냐? 젠이 너무 빨라서요. 흘리는 게 아무리 있어도 다음번에 돌아올 때 다 주술 수 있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보통 저희가 펫들이 아이템을 다 못 줍고 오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줘야 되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죠. 근데 밀실에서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왜 기다려줘요? 다음 바퀴에 돌아오면 줍고 있는데?
절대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쓸고 지나가세요. 쓸고 지나가시면 다음번에 왔을 때 젠되어 있는 몹들을 잡을 때 주워 갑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도는 것에 집중해 주세요. 이게 이번 밀실 개편이 아주 효율적으로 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몹의 젠이 빠르니까 줍는 거 신경 쓸 필요 없이 다음 바퀴 딱 오면 내가 때리기 전에 펫들이 먼저 주워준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계속 갈구면서 일을 하는 거죠, 펫들을. <laughs> 갈구면서 일한다 그러니까 무슨 악덕사장 같은데요. 그런 느낌으로 돌아주시면 아주 효율적으로 사냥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벌써 목표를 몇 개 달성을 했네요. 자, 그러면 정령 무기가 끝날 때까지만 돌아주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만약에 정령 무기 시간이 한 1, 2분 남았다? 그러면 그거 끝날 때까지만 오크에서 사냥하시고 나머지 일캐들은 다음번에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바퀴만 돌고 나가는 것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광전사 500마리 저거 언제 다 합니까? 그쵸? 오늘 다 못하잖아요. 내일 해야 되니까 어차피 그거는 내일의 나에게 미루고 오늘 다른 쪽으로 가는 거죠. 광전사만 노리고 또 돌다 보면 지루해요. 근데 또 사냥터 바꿔서 하면 좀 덜 지루한 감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전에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못 줍고 온 아이템에 빛기둥이 떠 있어요. 쭉 빠르게 가보면. 그러면 다음 바퀴에 저것을 다 주워 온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잡고 넘어갈게요. 오늘은 보여드리는 거니까 저는 여기서 밀실을 나가겠습니다. 밀실 아웃하시면 펫하고 주문서 잠깐 꺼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5분 뒤에 재입장이 가능하거든요. 여기 들어가려고 그러면 5분 걸리죠. 제가 다음 사냥터인 나가 쪽으로 가서 일캐 받고 들어가고 그러는데 한 5분 걸리니까 그 사이에 주문서랑 펫들 꺼두시면 되겠죠. 야영지 철수하고 일캐 보고하러 갑니다. 일캐 보고는 굳이 엘비아에서 안 해도 되죠. 이왕이면 엘비아에서 나가서 제가 일캐를 보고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오크 사냥꾼 버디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짐이 무거우니까 말에게 짐을 보관하고 버디에게 일캐 보고를 합니다. 하나는 남았어요. 광전사 잡는 거. 그건 언제 한다? 내일 한다. 서북부 캠프에 수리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잡화상인도 있거든요. 그래서 서북부 캠프로 이동을 합니다.
서북부 캠프에 와서 떠돌이 잡화상인에게 잡동사니 모두 팔기 하고 공허 발타라 팔고요. 옆에 마곡간지기에게 수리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간다고 그랬죠? 맞습니다. 나가로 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나가 일케 받으러 갑니다. 자, 제가 일부러 나가 일케 받기 위해서도 엘비아에서 나왔어요. 여기다가 말을 뒤쪽에다 파킹을 해두시는 게 조금 안전하고요. 일케 받으러 온 상태에서 엘비아로 입장합니다. 자, 바로 앞에 제냐에게 일케 3개를 받아줍니다. 여기 말이 있으면 밑에 있는 녀석이 와서 때리더라고요. 이렇게 저도 지금 막고 있죠? 일단 말을 타고 서북부 관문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저는 이미 길을 알고 있기 때문에 서북부 관문으로 이동하는 거고요. 만약에 길을 모르시는 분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죠? ESC키 누르고 모험 누르고 마르니의 밀실 개인 사냥터 밑으로 쭉 내리면 엘비아 늪지 나가 서식지 클릭하면 이렇게 화살표가 뜨면서 아, 저기가 밀실이에요 라고 알려줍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중간에 가보면 몹들이 막 달려올 것 같죠? 여기 있으면 왠지 맞을 것 같죠? 뒤쪽으로 살짝 돌아보시면 여기 나무들이 보입니다. 나무들이. 그리고 오른쪽에 한 무리, 왼쪽에 한 무리가 보이는데요. 요 나무 쪽에다가 파킹을 해두시면 됩니다. 몹들이 안 때려요. 요 나무 쪽에다 세우시면. 나무 그늘 여기가 딱 좋겠네요. 여기다가 말을 세우고, 자, 입장 버튼 안 사라졌죠? 늪지 나가 서식지로 입장을 합니다. 밀실에 들어왔으니 주문서 켜주고요. 몹들 꺼내주고 기민함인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늪지 나가 한 바퀴 돌아보시면 알겠지만 무더기가 하나, 둘, 저 앞에 셋, 넷, 저 끝에 다섯 무더기 있어요. 늪지 나가 사냥하는 거는 일반적인 경우에 맹독식물 먼저 깨서 장판 깔고 부대장들 잡으면 된다 그랬죠. 그런데 늪지 나가에서 가장 큰 문제점이 뭐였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있죠. 버프를 받게 되면요, 너무 빨리 잡아버려가지고 일반 몹들 나오는 거를 기다리고 그 몹들 잡고 한꺼번에 나오잖아요. 걔네들이 또 한 10마리, 20마리가 한꺼번에 나오니까 그거 기다렸다가 잡고 또 잡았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템 먹는 거 기다려주고 그러다가 보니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단 말입니다. 지금도 아이템 지금 먹는 거 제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밀실이 뭐가 바뀌었죠? 젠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보통 버프가 없을 때는요, 3젠만 돌아요. 가장 가까운 3젠만 딱 돕니다. 3젠만 돌면서 어떻게 해요? 몹만 자꾸 가는 거예요. 아이템 주워 먹을 시간을 따로 만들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잡고 아이템 한두 개 남았다 버리고 가요. 저거는 언제 먹어요? 3젠 돌고 와서 먹어요. 먹을 수 있어요. 충분히. 젠이 빠르니까 3젠 도는데 저거 안 사라지거든요. 정령 버프 받으면 어떻게 할까요? 4젠 돌면 돼요. 혹시 4젠을 돌았더니 내가 너무 빨리 돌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5젠 도시면 돼요. 자, 제가 지금 세 번째 젠 잡으러 왔잖아요. 정령 버프 없는 상태입니다. 정령 버프가 있으면 하나 정도, 둘 정도 더 껴서 잡으면 돼요. 그러면 효율이 정말 좋아집니다. 잡고 나서 그냥 가는 거예요. 자, 있던 거 주워 먹었죠. 이렇게 되면 근데 조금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 하면 공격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맹독식물의 버프를 받지 못합니다. 조금 늦게 받거나 그렇게 되면 잡는 속도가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런데 공격력이 충분하시다면 맹독식물 버프 없어도 깔끔하게 잡으실 거고요. 바로 갈 수 있습니다. 방금도 제가 오는 사이에 펫들이 달려와서 아이템들 먹고 갑니다. 아이템 놓칠 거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3젠을 돌시면 됩니다. 이게 3젠이 힘들다? 그럼 2젠만 도세요. 왔다 갔다. 충분히 아이템 먹으면서 효율적으로 사냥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3젠을 돌았는데 아이템을 못 먹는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2젠만 도세요. 2젠만 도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쪽에서도 정령 버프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정령 버프를 받으면 저는 한 4젠 정도까지 충분하더라고요. 몹 잡고 애들 나올 때 쓸어버리죠. 그리고 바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쪽으로 넘어가요. 아까는 정령 버프가 없었기 때문에 가장 짧게 3젠을 돌았거든요. 정령 버프 생기면 하나 정도 더 4젠을 돕니다. 이렇게 하나 더. 큰 바위 뒤에 있는 녀석들을 하나 더 잡는 거죠. 이렇게 해도 충분히 젠이 돌아갑니다. 혹시라도 어우 젠이 좀 모자라 하시는 분들은 저 5젠까지 도시면 돼요. 근데 그럴 필요는 없지 않을까. 웬만하면.
지금 벌써 저 앞에 제가 처음에 잡았던 녀석들 생긴 거 보이시죠? 몹 한두 마리 남는 건 그냥 무시하고 가시고 다음번에 왔을 때 잡으면 됩니다. 빨리 가서 흘려놨던 거 주워 먹는 게 더 좋습니다. 빨리 가서 흘려놨던 거 주워 먹어야 돼요. 흘려놓은 거 보이죠? 저희 펫들이 쉬는 시간 없이 일하는 겁니다. 한 번에 애들을 싹 쓸어잡고 그냥 넘어갑니다. 굳이 막 열심히 한두 마리 남은 거 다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어차피 다음번에 가서 잡으실 겁니다. 많이 흘리고 갔었죠? 근데 어떻게 해요? 두 번째 바퀴 때 오면서 다 주워 먹기 때문에 흘리고 간 게 결론은 없게 되는 겁니다. 많이 흘린 것 같죠? 가서 다 주워요. 이것 때문에 마른이 밀실 효율이 엄청 올라갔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일일 퀘스트도 다 할 필요 없다고 그랬어요. 마찬가지로 뒤에 애들 한둘 남는 거 막 애써서 잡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빠르게 이동하면 알아서 올 녀석들은 오고 기다릴 녀석들은 기다려줍니다. 마침 또 무거워졌네요. 무거워지면 어떻게 해요? 네. 말한테 가서 집어넣으면 되죠. 생각해보니 제가 지금 퀘스트를 하나 끝낸 것 같은데 일단 좀 정령 버프가 남아있어서요. 정령 버프 시간까지만 돌고 나가서 다른 곳 가는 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고 이번 밀실 개편의 혜택을 받은 곳이 저는 나가인 것 같아요. 나가가 전에는 거의 뭐야, 정령 버프 먹었더니 사냥이 더 느려지네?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좀 더 재미있게 팍팍팍팍 밀고 나가면서 잡는 재미가 생긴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령 버프가 다 끝난 것 같죠? 그러면 마지막 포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사냥이 끝나면 펫들 다 놓고 주문서 끄고 밀실 나가기. 그리고 퀘스트를 받을 때는 엘비아 영역에서 받으셔야 되지만 보고할 때는 엘비아 영역일 필요가 없다. 그래서 엘비아 영역에서 나간 다음에 보고를 하겠습니다. 자, 말이 무거우니까 말에서 빼고 보고하러 가기 전에 서북부 관문에서 아이템 정리하고 가는 것도 괜찮겠죠? 네, 서북부 관문 쪽으로 가서 아이템 정리하겠습니다. 떠돌이 상인에게 잡동사니 모두 팔고 공허의 씨앗, 나크의 번개, 오게르의 물결까지 다 팔아도 되죠.
풀빵은 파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마곡간지기 푸블리오에게 수리받고, 세 번째는 어디로 가요? 완료 보고 먼저 하고 데르닐에게 가겠습니다. 거점 관리인 제니아에게 완료 보고, 그리고 데르닐에게 이동합니다. 네, 데르닐에게 왔습니다. 엘비아 1캐는 어디 가서 받으라고요? 엘비아 서버로 가서 받으라고요. 엘비아 서버로 이동하겠습니다. 농장주인 데르닐에게 1캐를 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1캐가 다 진행 중이네요. 이미 받아놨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밀실로 가야 되는데요. ESC키 누르고 모험 누르고 마르니의 밀실 개인 사냥터 쭉 내려서 엘비아 늪지 포건 클릭하면 빛기둥이 안내를 해줍니다. 저쪽으로 가서 밀실에 들어가면 되는데요. 근처에 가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있어요. 과거 밀실 있었던 곳하고 똑같은데요. 중심을 늪지 한가운데로 넣어놨습니다. 이러다가 보니까 과거에는 제가 어디다 세우라고 그랬죠? 네, 요 집 뒤에 수양버드나무 있는 곳 이쪽으로 쭉 가서 나와 있는 돌멩이 큰 돌 여기다가 세우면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다가 딱 세웠더니 입장 버튼이 안 나오죠. 여기다 세우면 안 되나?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됩니다. 여기 큰 돌에 바짝 붙여서 말을 세우시고요. 큰 돌 앞으로 좀 돌아가면 입장 버튼이 이렇게 생깁니다. 말은 저기다가 파킹을 해두시고요. 여기서 입장을 합니다. 좀 귀찮죠? 네. 말이 그대로 같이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경계선이 보이시죠? 이쪽 밖으로는 밀실이 아닌 것이고 이 안쪽으로 밀실인 거예요. 일단 이 안으로 들어오셨으면 펫 꺼내고 아이템 주문서 상줌으로 저는 바꿉니다. 포건에서의 핵심은 뭐다? 별사탕 위주로 잡아야 된다. 별사탕 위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별사탕보다 더 우선해야 되는 게 뭐다? 투르발. 네, 맞아요. 투르발 먼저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똑같아요. 너무 넓게 잡으시면 내가 흘리고 온 것들을 다음번에 돌아왔을 때 못 주워갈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역량에 맞게 적당히 줄여서 잡는 게 요령입니다. 좀 이상하죠? 일부러 옛날에는 야, 크게 크게 돌아, 그냥 빠르게 빠르게 돌아, 그게 요령이었다면 지금은 자기의 능력에 맞게 줄여서 잡아라.
좀 이상합니다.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한데 본인 능력에 맞게 줄여서 잡는 게 요령이에요. 제가 만약에 이거를 크게 다 돌면서 다 잡을 수 있다. 그러면 그렇게 도는 게 가장 좋겠죠. 그런데 그렇게 못한다. 지금도 보면 제가 잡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쪽에 벌써 몹 젠 됐잖아요. 제 역량은 요 정도가 한계인 겁니다. 반대쪽은 가보지도 못했는데 이미 몹들이 젠이 다 됐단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반쪽만 도는 거예요. 그러다가 정령 무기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전체 돌아야 되겠죠. 그런데 투르발은 어떻게 해라? 최우선으로 잡아라. 투르발은 보이는 족족 잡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들어오시면 투르발부터 먼저 쫙 잡으시고 그 다음에 별사탕을 중심으로 본인이 돌 수 있는 크기를 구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반바퀴가 max예요. 반바퀴가. 정령 무기 없을 때는. 정령 무기가 있으면 전체 바퀴 돌면 되죠. 꼭 제가 도는 이 코스보다는 본인에게 맞는 능력껏 더 많이 잡으실 수 있는 부분은 더 많이 가시고 조금 부족하신 부분은 작게 돌면서 하시면 충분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굳이 뭐 정령 무기 나오는 거 안 보여드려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기도 핵심은 뭐다? 잡고 줍는 시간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바로 다음 코스로 넘어가는 거다. 못 주운 아이템은 언제 먹는다? 다음 바퀴 때 먹는다. 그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번에 밀실 개편되면서 좀 많은 부분이 변경이 되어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밀실 찾아가는 방법은 ESC 키, 모험, 마르니의 밀실 개인 사냥터 리스트에 나와 있는 곳 클릭하면 찾아가실 수 있고요. 오늘 제가 세렌디아의 엘비아 세 곳, 오크, 나가, 포건, 말 파킹하는 곳, 그리고 사냥하는 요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세 곳을 돌아가면서 일일 퀘스트 중심으로 하니까 별로 지루하지 않고 재밌게 즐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어제보다 행복한 일과 삶의 균형을 찾는 오늘 되십시오. 지금까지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모험 즐기세요.